알씨입니다. 처음 있는 경우인데요. 이 안에서 어, 그래서 이게 너트가 있거든요. 너트라고 해야 되나? 이거죠. 이거 고정했을 때 안 빠져가지고 떡졌나 봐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큰 공구를 이용해도 안 돼가지고 결국은 짜자 잘라내면서 어, 처리했습니다. 할 때 살짝 상처 생겼는데요. 이거 드라멜로 살짝 갈아가지고 이걸 또 처리해드리고, 그 다음에 제품 이거 새 걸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요거는 알다시피 여기 안 빼져가지고 안 빠져가지고 근데 이게 슬금슬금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혹시나 여기다 뭐 발랐는지 모르겠지만 아예 꽉 대가 아 막혀가지고 이 저것도 안 했었어요. 이 쇼크 작용도 안 됐거든요. 지금은 이제 부들부들하게 되고 얘도 부드럽게 되죠. 아까 이것도 안 됐거든요. 이게 피부볼이 잡아가지고 이거 되지도 않았는데 하여튼 다 살렸습니다. 와우 와우 와우. 자, 이거 볼까? 저기 볼까? 이건 내가 지금 가져온 거고요. 이거는 쓰던 거, 이건 안 쓰던 거, 쓰던 거 근데 뒤에 갈린 거 보세요. 갈렸잖아요. 여기다 그리스 살짝 한번 발라주면 좋습니다. 하여튼 살렸습니다. 어쩌다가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? 하여튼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이렇게 자, 꺼냈습니다. 살렸습니다. 오케이. 기쁘다. 기쁘다.